사월 십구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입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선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간주 드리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무당을 찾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했습니다. 사울은 어쩔 수 없이 전쟁에 나가야 했지요. 전쟁에 나가기 전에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그런데 응답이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육 절을 보세요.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다급해진 사울은 신접한 여인을 찾았습니다. 칠 절을 보세요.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신접한 무당을 찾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미래에 대한 불안이 무당을 찾게 만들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무속인을 찾아가거나 역술을 통해 점을 보는 사람들이 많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들은 재미로 본다고 하지만 재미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무속인을 찾아갑니까? 왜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 역술을 통해 오늘의 운세를 봅니까? 그 이유는 사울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고 불안해서입니다. 그럼 사울이 왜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했을까요? 그의 행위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제사장이 드려야 할 제사를 자신이 드렸고 아말렉을 친 후에 모든 것을 멸절하라는 말씀을 불순종했습니다. 좋은 것만 골라서 가지고 오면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기 위함이라는 거짓말도 서슴없이 했습니다.
성도들이 왜 응답을 받지 못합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왜 응답을 받지 못합니까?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데 왜 응답을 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 사람이 무당을 찾아가겠습니까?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 성도가 오늘의 운세를 보겠습니까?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 사람이 미래에 대해 불안을 느끼겠습니까? 고로 기독교인이라 하면서 무당을 찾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교회 안에 예수로 충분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기도하고 찬송도 하지만 그 마음에 불안이 가득한 성도들도 많습니다. 성경은 가지고 있지만 성경으로 충분하지 못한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러니 하나님의 응답이 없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니 불안하고 불안하니까 무당을 찾아가는 것이겠죠. 무당을 찾아간 사울이 제정신이 아니었듯이 무당을 찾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미 사탄의 영에 사로잡힌 마귀의 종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평생 무당 찾아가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응답이 있든 없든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기적이 있든 없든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응답만 따라가면 사탄이 가지고 놀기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말씀 따라가면 사탄은 도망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예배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서 무당을 찾아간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시기를 바라고 진짜 예수 믿는 예수쟁이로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슬픈 현장을 보았습니다. 한때 하나님을 만났고 성령 충만한 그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역한 그 사울이 마지막에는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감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고 했습니다. 참 어리석은 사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진짜로 예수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짜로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지 말게 하시고 걱정하지 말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완전히 믿고 참 평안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예수만을 믿으며 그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며 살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호와 살롬.